성경 읽으시면서 여러분 중에는 뭐야 <laughs> 이런 생각하셨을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림절에 웬. 또 어떤 분들은 아, 올 게 왔다. 드디어 읽을 본문을 <laughs> 읽는구나. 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겠구나 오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희가 설교 본문을 정할 때에 교회력이라고 그래서 교회 달력을 따라가는데 대림절 동안에 오늘 읽거나 설교하도록 지정되어져 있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고 또 그 길을 가는 중에 한 번쯤은 넘어야 되는 언덕 같은 게 이 회개라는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정말 중요하게 등장하는 몇 가지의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무리라는 단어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나가서 회개를 베푸는 세례를 행하기 시작할 때에 그의 메시지를 듣고 그에게 나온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 무리들은 요한의 메시지에 반응한 사람들이었죠. 회개하라라고 말하는 그 말을 듣고 나온 거니까 요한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그 메시지를 따라 나온 사람들입니다. 결국은 요한을 지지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요한을, 이렇게 요한을, 세례 요한을 옹호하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요한을 책잡거나 예수님을 대적했던 대적자들처럼 요한을 대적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요한의 메시지에 반응하여 세례를 받기 위해 광야, 광야에 나와 요단강 강가에 머물렀을 때에 요한이 바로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잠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세례를 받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어 라는 겁니다. 세례를 받고 나서 하는 게 아니고 세례를 받기 전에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부분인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메시지를 듣고 자신을 따르기 위해 나온 사람들, 어쩌면 자신의 말을 옹호하고 자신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을 향하여 잠깐이라고 말하면서 하는 메시지가 조금 독설이죠. 자기 메시지를 듣고 오는 사람들인 겁니다. 반항하는 거나 반대하거나 적대하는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똑같은 단어를 사실은 당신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쓰셨죠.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요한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무리라고 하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한의 말에 동의하고 옹호하고 그 말을 듣기 위해 나오지만 아직은 요한의 제자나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은 아닌 사람들을 무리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에게 허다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허다한 무리들이 있었는데 성경은 그들을 심플하게 무리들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이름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를 부정하는 사람들이나 대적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즐거워하고 그 메시지를 듣는 걸 즐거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이었는데 무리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무리들을 도전하십니다. 세례 요한과 다 조금 다른 방법이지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너희들이 원하는 것은 나를 통해 너희들의 필요가 채워지는 거고 배가 불러지는 거고 하루의 필요가 해결되어지는 빵을 주는, 너희를 배부르게 하는 모세 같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는 지도자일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를 들려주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영적으로 빵처럼 아니면 음료처럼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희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 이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떠나버립니다. 세례 요한이 똑같은 상황들 속에서 이 무리를 도전하는데 그 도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내 메시지를 듣고 주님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가 금방 도착하실 텐데 그때를 위해 너희 자신들을 준비하기를 원하느냐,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결정해야 될 게 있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교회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왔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과 우리 자신들을 비교해 본다면 사실 우리는 바울도 아니고요, 베드로도 아니고요, 또 예수님의 열두 제자나 사무엘이나 다니엘이나 이런 비전의 사람들도 아니고요. 우리는 사실 어쩌면 이 무리들 중에 하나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특별히 적대적이지 않고 그 말씀의 감동과 감화를 받기도 하지만 우리 스스로 느끼기에도 뭔가 무명의 존재, 어둠 속에서 아직은 나타나고 싶지 않은 내 모습을 차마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은, 아니면 아직은 그렇게 말하기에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사도 요한, 그 세례 요한의 적, 그 뭐죠, 이렇게 권면을 받고 도전을 받고 세례 요한에게 물어보는 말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이냐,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할 때에 세례 요한이 제일 먼저 이 무리라고 말하는 자신에게 모여있는 군중을 향해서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이 너희들 두 벌의 옷이 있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필수적인 게 두 벌의 옷인데요. 이 두 벌의 옷은 밤에, 나, 밤에 이불로 쓰기 위해서, 낮에 입기 위해서 이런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이 두 개의 옷은요, 일상의 삶을 살 때 입는 옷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입는 옷 두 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다 옷의 두 벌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이렇게 예배 시간에 앉아서 교회에 올 때 입는 옷이 있습니다. 꼭 이런 양복이나 이런 옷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두 벌의 옷을 가지고 있는데 교회 앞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입는 옷이 있고요. 그게 육신 보이는 옷이든 내면의 옷이든, 또 하나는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입는 옷이 있습니다. 저는 어쩌면 또 다른 옷이 하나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운전할 때 입는 옷이 하나 더 있을 수도 <laughs> 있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두 벌의 옷이 있었는데 이 두 벌의 옷이 하나는 일상의 삶을 위해서, 하나는 하나님의 예배를 위해서. 근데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하냐면 두 벌의 옷을 가지고 있는데 옷이 없는 사람을 봅니까? 그 옷을 하나를 나눠주는 것이 여러분의 일상을 의미 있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두 번째, 세리라고 하는 사람들, 우리는 요즘으로 말하면 tax를 걷는, 세금을 걷는 사람들인데 로마 제국이 자신들의 피지배인들에게 약속하는 약속이 평화, 질서, 번영이었습니다. 자신들의 팍스 로마나라고 말하는 로마 제국의 권력 아래서 너희들의 삶이 예측 가능한, 오늘 잠 자면서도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밤에 아무 일이 없을 거라고 안전하게 느끼는 그 치안과 안전함을 약속하면서 조건 하나를 다는데 우리에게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피지배 민족들에게는 세금이 부여되는데 로마 정책이 어떤 정책이었냐면 그 세금을 로마 사람들이 걷는 게 아니고 그 민족의 동족 사람들이 그 동족에서 세금을 걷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집하는 거죠. 세금 걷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모집해서 계약서를 쓰는 겁니다. 그 계약서가 어떻게 작성이 돼 있냐면 오타와에서 한국 사람들을 상대로 세금을 걷기를 원하는 사람과 그리고 두 사람, 세 사람이 오면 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너희 왔지. 우리가 오타와에 있는 한국 사람에게 부과하는 올해의 세금은 천 불이야. 그러면 너희 셋이니까 각각 삼백오십 불씩 걷어. 이게 계약서인 겁니다. 그러면 세금을 걷기로 로마 제국과 약속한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는 게 있죠. 일이나 목표는 주어지는데 봉급에 대한 이야기가 없잖아요. 그러면 봉급이 어디서 나오냐면 내가 삼백오십 불의 세금을 거둔 데서 봉급이 나오는 게 아니고 내가 오백 불을 걷거나 최소한 삼백오십 불보다 더 걷는 데서 내 봉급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삼백오십 불을 로마 제국에 내야 되지만 실제로 사람들을 득달해서 걷어내는 세금은 얼마일 것 같습니까? 다다익선인 거죠. 그러면 제가 만약에 천 불을 걷었습니다. 그러면 육백오십 불은 제 봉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걷는 일에 혈안이 될 뿐만이 아니라 로마 제국에서 부과하는 만큼의 세금을 걷는 게 아니고 훨씬 더 많이 걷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헌금을 내겠습니까? 세금을? 더구나 우리를 지배하는 민족인데. 그럼 제가 모집하는 사람들이 또 있겠죠. 어떤 사람들을 모집할까요? 깍두기 머리들을 모집하는 겁니다.
폭력을 쓸 수 있는 사람들, 힘을 쓸 수 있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그 앞에 사채업자들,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사채, 사채, 사채업자들이 돈을 받아낼 만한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모집해서 사병이나 용병으로 삼아서 그들을 동원해서 세금을 걷어내는 겁니다. 그럼 그들에게 봉급을 줘야 되니까 악순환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단순히 성경에서 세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창녀들과 더불어서 그 당시에 사회적인 아웃캐스트라고 말하는 그 소외계층이나 이렇게 적대시 되어지고 멸시받는 계층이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로마 제국을 위해서 일한다는 게 이유가 아니고 스스로 살기 위해 더 많은 돈을 걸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한다는 거였습니다. 이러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사람이 하나 있죠. 삭개오라는 사람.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세리였는데 세금을 그렇게 걷어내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앞에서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처럼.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의 근거에서 보상하겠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진실로 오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단순히 구원을 얻었어가 아니라 네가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어라는 겁니다. 이 삭개오는 원래 유대인이었습니다. 원래 유대, 유대인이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인 거죠. 오늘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너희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 하지 마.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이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세례를 행하시려고 할 때 정중앙에 있을 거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 왜냐하면 하나님은 돌들을 가지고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어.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혈통에 의한 자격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삶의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뽑아내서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을까? 단순히 땅을 주겠다라는 약속이 아니라 땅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는 삶의 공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하신 삶의 공간 속에 살아내는 삶의 스타일이 있는데 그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를 복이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저와 함께 대림절 묵상을 계속 이야기해 오셨던 분들은 제가 지난주에 묵상하는 글들 중에 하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고 하는 내용을 잘 살펴보시면 그 복의 내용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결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중에 공의, 정의라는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자신 안에 있는 내성과 죄성과 싸우는 가운데서 내가 누리게 되는 결과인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관계, 사랑, 이런 복이 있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계시는 복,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것은 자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오늘 세례 요한은 회개라는 말로 표현하는 거고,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났을 때는 삭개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한다고 구체적인 표현을 할 때 네가 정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라고 표현해 주는 겁니다. 이 복음의 핵심에 있는 메시지의 내용이 바로 이 삶의 양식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을 할 때에 저도 자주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방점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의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국가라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왕이 어떤지, 대통령이 어떤지, 정치의 지도자들이 어떤지에 따라서 그 나라의 어떤 분위기나 경제적인 부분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경제적으로 잘 산다고 그래서 그 나라가 좋은 나라인 건 아닙니다. 정말로 좋은 나라는 리더라고 말하는 지도자들과 시민이라고 말하는 백성들이라고 말하는 따르는 자들 사이에 어떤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좋은 지도자를 가지는 것 정말 중요한데 좋은 시민 정신을 갖는 건 더 중요합니다. 국가의 핵심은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 시스템을 만들어내려고 할 때 법으로, 협박으로, 폭력으로, 독재처럼 만들어내서 시큐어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지금도 아프가니스탄에서 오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파키스탄이나 이런 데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들이 탈레반을 지지합니다. 지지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그때 종교적으로 자유가 없고 자유가 없고 억압을 받고 여자들이 노예처럼 살았을지 모르지만 최소한 그때는요, 도둑이 없었다. 강도가 없었다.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존재는 한 존재밖에 없었다는 거죠. 탈레반이라고 말하는 그 존재. 우리가 거기에다만 고개를 숙이면은 우리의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그들이 벗겨져 버리면서 떠나면서 규제되면서 우리의 삶에 혼란이 왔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갈망하는 시스템에 대한 갈망인 겁니다. 우리를 보호해주는 시스템. 근데 국가라고 말하는 건 거대한 시스템이고 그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메시아를 구하는 겁니다. 근데 그 시스템 안에서 정말 중요한 엑기스를 빼먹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요한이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시스템이 아니라 그 시스템을 운영하고 살아가는 너희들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졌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기 위해서 반드시 건너야 되는 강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강을 세례라는 예식으로 표현합니다. 왜 세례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할까?
물로 내가 씻김을 받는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정말로 중요할까라고 말할 때 그 예식 전에 있는 세례를 받기로 말하는 내 마음이 정말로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하는 겁니다. 잠깐 기다려. 세례를 받기 전에 너희들이 먼저 결단해야 될 게 있고 그 결단의 표징으로 세례를 받는 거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줄 수 있겠어? 세리들에게 말하는 거죠. 너희들에게 부과된 세금만 거둘 수 있겠어? 어떻게 먹고 살라고? 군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군인들이 나오는데 로마 시대의 피지배인들이 군인을 가지고 있을 수 있었을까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을 지키는 군인이 있었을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말하는 군대가 아닌 거죠. 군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당시에 군인들은 사병이었을 가능성이 많고 사병이었다면 그들의 보스는 세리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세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군인이 나오는 이유가 같이 나왔을 가능성이 되게 많죠. 주인 따라서 상관 따라서 보호 겸 뭐 이래저래 그들만이 단독으로 나올 수 있는 군인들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시대의 사회적인 구조 속에서 이렇게 물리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세금을 걷어야 돼. 너희들에게 주어지는 이들에게 정의롭게 행해야 돼. 그들에게 어떤 걸 더 얻어내기 위해서 압제하거나 그들을 감옥에 가두거나 이유가 없는데도 이런 행하면 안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로 한번 돌아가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들 눈에 자동으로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는 일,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나는 숨기는 신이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는 일, 내가 가는 곳, 내가 하기를 원하는 일, 내 사람들에게 난 다 알려주는 분이야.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은 팔 일밖에 안 된 핏덩이를 안고 그 핏덩이가 메시아라는 걸 알아보는 노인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과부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팔 일밖에 안 된 핏덩이를 보면서 하나님이 이제 나를 평안히 놓아주시는군요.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죽기 전에 분명히 볼 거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내 품에 주시는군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자손이라는 이야기를 영적으로 쓰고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를 쓸 때에 성경이 이야기하는 또 우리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우리의 자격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에서 시작되어집니다. 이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보게 되고 자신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게 되고 그 은혜가 피지컬하게 예수라는 사람으로 나타나 나랑 동일한 모습으로 살며 고민하고 갈등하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울고 웃고 사랑하고 배신당하고 죽었다라고 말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하는 삶의 경험들 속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경험하셨다고 말하는 경험과 연결을 시켜서 나처럼 사셨던 하나님이 나에게 이거를 기대하고 계시면 내가 그거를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고백을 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의 상황들과 상관없이 우리가 말하는 기쁨이라는 것, 평안이라는 것, 믿음이라는 것, 내일을 기대할 수 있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라고 말하는 부분이 믿음이라는 결과로 주어지는 것. 이 부분을 놓쳐버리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껍데기만 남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돌로 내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어버리겠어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움직이지 않는, 역동성이 없는, 변화나 생명이 없는 그냥 무형의 돌로, 유형의 돌로 남아있는. 그러면 그 돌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일들에 벌어지는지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의 발에 채이게 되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때리는 데 사용되어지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살아있는 돌 이렇게 말할 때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여러분 예수님 오시는 날에 한 번쯤은, 한 주쯤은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주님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무리와 세리와 군인을 도전하고 있는 삶의 양식들을 살펴보면 사실은 한마디로 말한다면 다른 사람들처럼 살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방법으로 살아야 돼. 다르게 살아야 돼. 그게 뭡니까? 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좀 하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내년에 친교봉사부를 중심으로 해보려고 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막 그런 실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친교봉사부의 부장으로 한태섭 집사님께 부탁드리고 최정철 집사님이랑 두 분이 팀을 이루어서 친교부를 좀 운영해 보십시오라고 말씀드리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에게 던지는 질문이 오타와에 왜 우리가 교회로 존재해야 하겠습니까?
교회가 하나여도 충분한 규모의 사회에서 왜 교회가 또 존재해야 합니까? 라고 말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대답해 보자는 거죠. 우리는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우리가 그럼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교회로 이 오타와에 존재하고 싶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과 조금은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아이들을 키울 수 있을지, 우리가 이민 생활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조금 논의해보면 논의가 있는 그런 교회면 좋겠습니다. 돌과 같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삶의 양식에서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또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수도 있겠지만 다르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그 삶을 추구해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한둘 모여있는 교회, 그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본다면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모이게 하고 함께 예배드리게 하고 공동체를 이루게 하고 이 속에서 채워지지 않는 필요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교회로 씨름하는 이유 중에 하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품에 안고 갓난아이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길 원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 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